확실히 평일 때는 안, 안 건져보는데 금요일날 건져보는 거 많이 토요일날하고. 뭐 들어온 거 같은데? 문어 들어왔다. 문어 크다. 응? 그지? 문어 들어왔다 이거. 야, 진짜 크다. 오, 진짜 크다. 한 마리인데 엄청 크다 이거. 이쪽으로 해보. 그래 도망가 버리니까. 여보, 이리 갖고 와, 이리 도망가 버려. 대박이다. 인증샷. 자기 얼굴 다 나와요. 응. 됐어. 찍었습니다. 인증샷. 제일 크다, 여태 잡은 중에서.